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3월 10일에 공개된 저의 첫 콜라보 떡볶이 에디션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준비한 수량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하루도 안 되어 품절되어 주문하신 분들에게 이것저것 공지 및 정보를 드리고자 하던 일 다 멈추고 후다닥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달드릴 내용은 배송 일정과 조리 방법, 그리고 맛있게 먹는 팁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배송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과 떡볶이는 제품을 당일 생산, 당일 출고하는 시스템으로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최대 물량을 만들어 당일에 출고하는 형태입니다. 저희 콜라보건으로 미리 잡아둔 일정은 총 3주간으로 3월 13일부터 생산되어 3월 31일을 마지막으로 주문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발송될 예정입니다. 때문에 가장 먼저 주문하신 분은 3월 13일에 출고된 제품을 3월 14일에 받아보시게 되고, 마지막으로 주문하신 분은 3월 31일에 출고된 제품을 4월 1일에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한 부분인데 떡볶이 받아보신 분들은 받자마자 최대한 빠르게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당연하게도 재료들이 가장 신선한 상태로 드실 때 최상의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참고로 소비기한은 냉장으론 6일까지, 냉동으론 2개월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웬만해서는 냉장 상태일 때 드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만약 피치 못할 사정으로 냉동 보관 후에 드시는 분들은 드시기 하루 전날 냉장으로 해동하여 드시면 가장 정석의 방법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장 드셔야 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료만 꺼내서 비닐채로 찬물에서 10분 이상 해동 후에 봉지를 약간 뜯어 공기가 들어가게 한 뒤 손으로 주물러 떡을 분리시킨 뒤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리 방법 팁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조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맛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육수를 넣고 끓어오르면 소스와 재료를 넣어줍니다. 근데 저는 보통 육수, 소스, 재료를 한 번에 때려넣고 끓이는 편이라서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할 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세기는 처음에는 강불로 끓여주시는데요. 끓이다 보면 이렇게 떡이 처음보다 부풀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 떡이 다시 쪼그라들 때까지 졸여줍니다. 참고로 떡볶이 잘 끓이는 방법의 핵심 포인트는 재료가 냄비에 절대 눌러붙지 않도록 수시로 저어주셔야 해요. 팔이 조금 아프고 뜨거울 수 있지만 맛있는 떡볶이를 상상하시며 견뎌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점차 떡이 쪼그라들고 양념이 어느 정도 걸쭉해지면 불을 완전히 약불로 줄여서 원하는 농도까지 더 졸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끓이다 보면 떡에 이렇게 조금씩 상처가 갈 수 있는데 이건 그만큼 떡이 부드럽고 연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하니 웬만해서는 나무주걱 같은 부드러운 도구를 이용하여 살살 잘 저어서 만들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이전 영상을 보시고 떡볶이에 넣어 드시기 위해 도삭면을 구매하셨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떡볶이 한 팩에 도삭면 하나를 다 넣어 드시게 된다면 이 떡볶이 맛의 100%를 다 느끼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면사리 추가해 드실 분들은 1인분에 반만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드실 때는 반드시 신선한 판밀떡의 식감과 맛에 집중해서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들어간 모든 어묵은 밀가루가 첨가되지 않은 프리미엄 고급 어묵으로 각각의 맛과 식감을 다채롭게 즐겨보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소시지는 정말 좋은 걸로 넣었어요. 국내산 돼지고기 함량이 무려 93.15%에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고 또 파슬리와 레몬이 들어가 느끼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향긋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소시지 한 개가 일반 비엔나의 약 4개 정도 되는 양이라서 한 입에 다 드시지 마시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 드시면 아쉽지 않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과 떡볶이 소스에는 인공조미료가 1도 들어가지 않아 먹고 난 뒤 속이 느글거리거나 불편한 느낌이 없고 타사 떡볶이에 비해 칼로리나 나트륨, 당류가 더 낮은 편이라서 개인적으로는 떡볶이 먹을 때 죄책감이 좀 덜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하지만 맛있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저처럼 살크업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적당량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양념 맛은 특별한 맛이라기보다는 정말 오리지널 떡볶이 근본 그 자체의 맛으로 단맛, 짠맛, 매운맛, 감칠맛 등 각각 맛의 섬세한 밸런스와 어우러짐에 집중하여 드셔보시면 더욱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단짠맵이 확실한 먹자마자 입안에서 포텐 터지는 그런 자극적인 맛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의 떡볶이를 찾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여러분 정말 몇 달 동안 진심을 다해 열심히 준비한 제품을 알아봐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사과 떡볶이는 저와의 콜라보 제품이 아니더라도 살면서 한 번쯤은 먹어봐도 좋은 떡볶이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추가적으로 2차 판매를 열어달라고 요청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 사실 아직은 예정하고 있는 것들이 전혀 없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2차 판매를 진행하게 된다면 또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지 영상을 핑계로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을 더 담아보자면 저는 단순히 떡볶이를 좋아해서 시작한 유튜브인데 이렇게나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게 된 이 순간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언제나 응원하고 지지해주시는 약 46만 명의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인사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맛있는 떡볶이 더 재밌는 콘텐츠로 보답드릴 테니 계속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